제 교육 중에 유일하게 커트 설명서를 나눠드리는 교육이에요. 카핑컷 교육은 제가 자르는 작품을 그대로 따라하는 과정은 아니거든요. 이따가 선생님들이 직접 사진을 선택하고 직접 완성을 시킬 거예요. 그래서 이 교육을 잘하고 못하고는 경력이랑 전혀 상관없고 경험이랑도 전혀 상관없습니다. 누가 이 공식을 빠르게 암기하냐, 이게 좀 중요한 것 같아요. 어린아이들이 레고를 사잖아요. 그럼 레고 패키지에 보면 완성된 게 붙어 있어요. 근데 그걸 딱 뜯으면 다 분리되어 있죠. 근데 그 안에는 설명서가 있어요. 하나하나 읽고 붙이다 보면 어느 순간 완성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? 똑같은 원리예요. 누군가가 완성시켜 놓은 사진을 분해해야죠. 분해해서 설명서를 읽고 붙이면 되는 거예요. 그럼 어느 순간 완성되어 있거든요. 근데 그 어린아이들이 이 완성되는 과정을 궁금해할까? 아니죠. 그냥 완성됐으니까 기쁜 거예요. 이거예요. 완성되는 과정을 궁금해하는 순간부터 힘들어. 어, 이거 왜 나왔지? 이렇게 돼요. 근데 오로지 살롱은 결과만 보는 곳이거든요. 고객도 과정에 관심이 없어요. 오로지 결과만 나오면 되는 겁니다.